열심히 하긴 했는데.
잠깐만요. 돌거북팀. 음. 이거 정령의 형상 괜찮을까요?
어, 정령의 영상 말고 이번에 태블방? 태블방.
태블만? 오케이.
네, 태블방.
혹시 모르니까 이거 사야겠다.
이거 한 판 한 판 이겨야 돼서 여기를 한번 잘 이겨봅시다.
네.
여기도 제드. 상대가 제드가 저한테 뛸 거거든요.
네.
마오카이, 신지드, 피즈. 오케이. 아, 맞아주고 궁 키지, 그 D 한번 누르세요.
네네.
D.
아!
괜찮을만해. 괜찮을만해. 나이스.
아, 뭐야, 이거.
괜찮아, 괜찮아. W만 잘 치면 돼.
<laughs> 네.
괜찮아, 괜찮아. 신경 안 써도 돼.
네. <laughs> 쟤도 와요, 이제?
음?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저희가 이긴 건가요?
아, 이겼어, 이겼어. 다 죽었어.
네. 아니. <laughs>
<laughs> 괜찮아요.
아, 움직?
그 신경 안 써도 돼. W만 그 타이밍 타이밍 해도 돼.
<laughs> 아니, 울프님 그 평캔 안 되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
<laughs>
<laughs>
<laughs> <laughs> 아니 근데 그건 나도 뭐라고 해줄 수가 없네. 아니 <laughs>
아니, 마음이 급해가지고.
어. <clears throat> 까비 까비.
아,
이거 부메랑 모임님들?
아, 아, 이거 뭐가 해야 되지? <clears throat> 어.
이거 구려?
<laughs>
아, 십일월 큐 별로다 그러면.
아, 잠깐만요. 어. 여기 리롤?
이거 해야 되지? 이거 이거보다 어차피 동료에게 사용하는 이 별로 없을 거야.
어. 치명타?
나를 노릴 거라서 이걸 해야.
이게 나을 것 같은데.